올해는 건강도 조금 더 회복될 것이고 금전도 조금 더 풀린다 소리 나오는데 도와주는 귀인이 들어설 거고 금전문도 좀 늘린다 소리 나오니까 올해는 시작해야 돼. 올해는 운이 들었으니까. 안녕하세요. 인천 사는 용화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laughs>
오늘의 주제는 2024년 갑진년 닭띠 운세입니다. 닭띠 운세를 알아보기 전에 선생님께서 닭띠분들을 생각하셨을 때 이분들은 좀 어떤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 많을까요?
네. 닭띠 생각 가슴이 아프고 닭띠들이 아주 힘이 들었어요. 몇 년을. 나도 모르게 울컥해서 지금 닭띠 생각하시면 손님들 보면 몸에 아픈 수가 많아가지고 사람이 건강해야 되는데 3, 4년을 엄청 어마어마하게 힘이 들었어요.
건강으로 힘드신 분들이 많으셨나 보네요.
예, 건강, 금전이 됐던 진짜 밑바닥까지 치는 경우가 있었고 건강을 밑바닥까지 친 사람이 너무 많아. 마음에 여유조차도 없게 만드는 게 작년에 닭띠였어요. 직장이라가 꿈 다쳐갖고 몸이 아파서 아무것도 못해. 금전 때문에 일어나지를 못해. 많이 힘든 분들이었어요. 닭띠분들이. 빨리 그걸 마음에서 털고 건강도 빨리 털고 일어나시면 좋겠는데 아직까지도 조금 너무 바닥 치다 보니까 언덕이 없다 보니까 닭띠들은 혼자 그렇게 열심히 산다고 했는데도 건강을 잃다 보니까 가정도 잃어, 금전도 잃어, 다 잃고 건강 잃어, 가정 잃어, 옆에 있는 주위 사람도 다 잃다 보니까 너무 아픈 추억이 너무 많을 거예요. 아직까지는. 그래서 마음이 제가 아픕니다. 실은.
정말 닭띠분들 너무 힘든 삶을 살아오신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올해 이제 닭띠분들에게 어떤 좋은 일들이 펼쳐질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올해는 닭띠분들도 운이 세게 차고 들었어요. 다른 띠보다. 닭띠는 진짜 힘들었던 건 이제 올해부터 보상을 받는다 생각하면 될 거예요.
올해부터 좀 풀리기 시작할까요?
예, 이제 풀리기 시작해요. 띠가 여러 띠가 있다 해도 닭띠가 엄청 힘이 들었어요. 몇 년을. 안쓰러운 분들이 너무 많아. 가슴이. 그래서 가슴 자꾸 매요. 생각하면. 몸을 너무 많이 쳤고 하다 보니까 올해는 조금만 참아라. 이때까지 조금만 참다 뭐 알도리가 있다. 누구나 그래요. 그렇지만 이제 올해는 건강도 조금씩 회복될 것이고 금전도 조금씩 풀린다 소리 하는데 언덕이 있어 확 풀려질 텐데 올해는 그래도 옆에 도와주는 귀인이 들어설 거고 금전문도 좀 늘린다 소리 나오니까 어찌든 올해도 건강을 일단은 많이 챙겨야 돼. 죽을 만큼 힘들었던 건 이제 올해 이제 조금씩 보상받는다 생각하시면 돼.
선생님께서 금전과 귀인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금전은 좀 어떤 쪽으로 풀리게 될까요?
안 좋은 시대 때에 지금 건강까지 잃어갖고 그때는 3, 4년 다 코로나 때문에 힘들었잖아요. 그 시기에 또 건강까지 일어나니까 얼마나 힘이 들었겠어. 근데 올해는 우연찮게 뭐 조그만 거라도 가게를 해봐라든지 하면 하는 게 좋아요. 본인 돈이 된다 소리 나와요. 그러니까 작은 가게라도 옛날에 크게 하는 뭐 작은 거 눈에 안 차겠지만 다시 시작한다 생각하시면 올해는 돈이 된다 소리 나와요.
그럼 닭띠분들은 조금 용기를 내셔서 기존에 뭐 접으셨던 일들이나 이런 것들을 다시 시작하면 너무 좋겠네요.
응, 그렇지. 용기를 내지. 올해는 시작해야 돼. 올해는 운이 들었으니까. 왜 작년까지 너무 힘들었던 분들이니까 올해는 뭐든지 이제 용기 내서 일어나시면 좋다 소리가 나와요.
그러면 우리 닭띠분들 시작을 하시면 정말 좋은 것들이 이렇게 같이 따라온다는 말씀이시죠?
나 생각에는 무조건 밀고 나가시면 좋겠어요. 생각하면 닭띠분들이 마음이 여려요. 보니까 여린 사람도 많고 본인 마음대로 안 되니까 이제 무서워서 발을 못 내시고 방에서만 있고 우울증도 와 있고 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냥 바깥으로 나와야 돼. 올해부터는 일어날 수 있으니까 자신감을 갖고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좋습니다. 그리고 선생님께서 이제 건강을 또 많이 언급을 해주셨는데 사실 건강을 잃으면 정말 모든 걸 잃게 되잖아요.
너무 많이 잃었어.
근데 이제 또 올해 이제 건강이 또 회복된다고 하니까 닭띠분들 정말 용기 내시고 걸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께서 닭띠분들을 생각하셨을 때 올해 이것만큼은 꼭 조심해야 된다고 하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건강을 일단은 더 챙기라는 소리예요. 일단은 건강이 나빴던 것도 조금 일어날 수 있으니까 어쨌든 건강을 자기 몸을 본인이 챙겨야 돼. 지금부터라도. 그래야만이 내 몸이 건강하게 회복해줘야만이 돈도 딸는 법이니까 올해는 이제 좋은 일만 나는 있기, 솔직히 말해서 닭띠들은 좋은 일만 있기 바라고 싶어요. 솔직히. 가슴이 지금도 가슴이 아파. 매일 오는데 우리 신도들도 있다 하지만 보면은 전화 상담을 많이 받는 분들이 닭띠분이었어요. 너무 가슴이 아파. 내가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해주고 싶은 마음 정도로 생각하니까 지금도 마음이 아프니까 올해는 자신감 가지고 화이팅해서 새롭게 뭐라도 시작하면 좋다 소리 나와요. 옆에 귀인도 들 것이고 도와준 분이 들어온다 소리 나와요.
좋습니다. 끝으로 우리 닭띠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잖아요. 선생님께서 올 한 해 잘 보내시라고 희망찬 메시지 한번 남겨주세요.
어쨌든 올해는 자신감 가지고 작년까지 힘들었던 거 마음에서 다 내려놓고 자신 있게 집에 문 열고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나와야만이 누가 도와주던 도와주지 방에서 있지 말고 자신감 있게 나와서 사업을 하든지 장사를 하든지 조금이라도 시작해서 다시 일어난다 하고 성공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용화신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